요새는 또 정부의 저 피비알 얘기하는데 그거 관련돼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주식 투자 자체가 미래 가치에 대한 성장 동력을 현재 가치로 할인해서 사는 꿈을 먹고 사는 건데, 피비알이라는 거는 알오이, 자기 자본 이익률이 좋아야 돼요. 아니면 주식수를 소각하거나 자사주를 소각하거나 주주 환원을 해가지고 자산가치 활용을 높여야 되는데, 그냥 피비알만 낮다고 절대 그렇게 투자하시면 안 되는데, 저 피비알이 뭐 중요한 게 아니고. 네, 안녕하세요. 김지훈의 훈훈한 주식의 김지훈입니다. 오늘은 이월 십오일 목요일입니다. 네, 장 끝나고 촬영하러 왔는데요. 여전히 조금 그 반도체 관련 주식들, 에이아이 관련된 주식들의 쏠림 현상이 굉장히 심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차전지 단에서는 엔켐하고 이 전해액 관련된 뭐 솔브레인 홀딩스, 그 다음에 솔브레인, 그리고 동화기업, 이 네, 네 가지 기업, 예, 전해액 관련 기업만 뭐 나만 이차전지 주식이다라고 가는 측면이 있고요. 다행인 거는, 어, 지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엘지화학이, 어, 바닥권에서 좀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엘지화학 같은 경우는 업황이 상당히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연간으로는 이천이십사 년도에 작년 대비해서 사십 퍼센트 이상 출하량, 출하량이라고 하는 건 큐를 말하는 건데 양적으로 사십 퍼센트 이상 증가를 예상하고 있고요. 아마 지엠하고 계약건 관련돼서 굉장히 큰 기대감을 갖고 있었는데 그게 주가에 뭐 강력하게 반영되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지엠 이십오조 물량으로, 어, 단발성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추가적인 그 수주 계약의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고 보고 있고요. 엘지화학이 엘지에너지솔루션의 내재화 물량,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사십 퍼센트 내재화 물량을 벗어나서, 어, 이젠 자동차 완성차의 직판으로, 엘지화학이 도요타에도 불과 삼 개월 전에 직판 납입한 그 이력이 있는데 이번에는 이제 지엠까지 직판으로 하면서 이천이십칠 년에서 팔 년까지 직판 비중을 삼십 퍼센트 이상까지 확대하겠다고 밝힌 측면이 있어서 이 부분은 상당히 큰 기대감을 갖고 있다고 말씀드리고요.
아마 엘지화학 관련돼서 두 가지 포인트, 그러니까 엘지화학 그 여수 엔씨씨 공장 매각건이 계속 이슈만 되다가 안 나왔는데, 아마 그러니까 아무래도 첨단 소재 쪽에 집중화 전략 때문에 엘지화학 엔씨씨 공장 매각건은 다시 이슈화 될 거라고 보고 있고요. 두 번째도 역시 하반기에 구체화될 거라고 보는 게 그 엘지 에너지 솔루션 지분 팔십일 점 팔 퍼센트 중에 대략 뭐 일, 일, 이 퍼센트만 팔아도 한 사조 이상의 돈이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엘지화학의 연간 캐펙스 투자가 사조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자산 효율화 과정은 분명히 엘지화학도 나올 것이라 보고 있고요. 그래서 바닥권에서 엘지화학이 조금 올라오는 모습 보여서 너무 다행이고 엘지화학 계속 업데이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근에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종목에 대해서 어, 전반적으로 수익률 현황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삼성전자는 일월달 어, 이십사년 일월 이일입니다. 이십사년 일월 이일 대비 칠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고요. 아, 가장 특징적인 거는 앞단에서는 에이치피에스피가 어, 일월달 대비해서 사십사 퍼센트 올라오면서 신고가 영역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뭐 에이치비엠, 네, 고대역폭 메모리 반도체 최대 수혜주로 어, 나오고 있고요. 그 valuation 상으로는 한미 반도체보다는 훨씬 쌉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대형주단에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우주항공하고 국방의 모멘텀, 방산의 모멘텀을 모두 갖고 있는데 십삼 퍼센트의 압도적인 수익률을 나타내고 있고요. 역시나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신고가 영역입니다. 반면에 네, 포스코퓨처엠, 에코프로비엠은 여전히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에코프로비엠하고 에코프로가 아마 지금 코스피 이전설, 엘엔에프가 이전을 먼저 했고, 그 다음 에코프로비엠이나 에코프로도 코스피 이전설에 대한 기-, 계획을 갖고 있다 밝혀서 그거에 대한 개별 모멘텀을 움직인 측면이 있고요. 포스코퓨처엠, 네, 포스코퓨처엠, 네, 오늘 보니까 뭐 오 퍼센트 가까이 급, 어, 반등이 나오는데 추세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포스코퓨처엠도 지난 사 분기, 이십삼 년 사 분기 때 칠백팔십억 가까이 악성재고를, 어, 대량으로 털어서 일 분기에 바닥 잡고 이 분기부터는 좀 회복이 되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을 갖고 있고요. 포스코퓨처엠이나 에코프로비엠이 쓰는 수산화 리튬 가격 관련해서 육 개월 동안 계속 하락했습니다. 육 개월 연속으로 하락하다가 일월 중순부터 하락세를 멈추고 지금 이월 달부터는 수산화 리튬 가격의 반등세가 좀 나오고 있다. 물론 추세는 지켜봐야겠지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다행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중국의 엄청나게 많은 탄산리튬 업체들의 소위 말하는 공급 조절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탄산리튬 업체들이 더 이상 공급을 더 폭발적으로 늘리기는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왜냐하면 탄산리튬의 생산 원가 정도 수준까지 가격이 빠졌기 때문에 그 부분 관련돼서 탄산리튬을 가공하거나 재련하는 업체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지금 원가 부담을 느끼고 있습니다. 가격 부담을 느끼고 있어서 아마 여기서 탄산리튬 업체들이 어, 굉장히 공격적으로 늘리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그리고 역시나 선두권 글로벌 top tier인 앨버말하고 에스큐엠, 칠레 에스큐엠, 그 다음에 육 위권 이제 합병한 리벤트라는 업체가 아마 탄산, 어, 수산화 리튬 관련돼서는 리튬을 어, 공급이 크게 늘어나지 않으면 어, commodity 성격의 원자재로 가격 조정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서 아마 선두권에 있는 리튬 업체들의 공급 조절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리튬 가격이 수요가 폭증하지 않더라도 공급이 조절되면 가격이 크게 늘어나지는 어렵, 크게 늘어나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제일 중요한 건 선두권 업체 에스큐엠이라든지 아까 말씀드린 일 등 업체 앨버말 같은 경우가 가격 정상화, 리튬 가격의 정상화는 이 분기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포스코퓨처엠이나 에코프로비엠도 지금 악성 재고를 털고 있는 과정 중에 있고 일 분기에도 실적은 안 좋겠지만 이 분기부터는 정상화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주가는 좀 역시나 항상 최소 주가는 최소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선반영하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에코프로비엠이나 포스코퓨처엠 뭐 실적 악화, 리튬 가격 빠지는 우려, 전기차 수요도나 우려, 그거에 대한 계속적으로 악재를 쏟아내는 거에 주가가 더 이상 반응을 하지 않으면 그게 바닥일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반대로 반도체 관련돼서 아무리 좋은 이슈가 계속 양산되고 쏟아져 나와도 거기에 주가가 더 이상 반응을 못하고 올라가지 않는다면 그거는 반도체 관련된 에이아이 관련된 에이치비엠 관련된 기업들의 어, 고점일 확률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앞쪽에 이제 특징적인 종목들이, 네, 하이브도 상당히 부진했는데, 하이브, 제이와이피 모두 부진했는데 최근에 지금 하이브, 제이와이피 바닥권에서 조금 올라오는 모습을 보고, 보이고 있어서 추세는 지켜봐야겠지만, 네, 하이브랑 제이와이피, 에스엠, 와이지 이 엔터 관련된 회사 공부하면 엄청나게 재밌고요. 어, 최근에 좀 특징적인 거는 이제 큐, 어, 제가 좋아하는 이제 아이들이란 여자 그룹이 있는데 큐브 엔터입니다. 큐브 엔터의 아이들, 네, 그, 예, 좀, 예, 조금 많이 지났긴 했는데 그 After Like라는 노래가 엄청 좋거든요. 예, 그거 꼭 들어보시고요. 그 큐브 엔터의 아이들이 이제 이 집 앨범이 나왔는데 어, 굉장히 고무적인 현상. 큐브 엔터를 소개해드리는 건 아니고 큐브 엔터의 그 아이들이란 그룹이 나와서 이 아이들이란 그룹을 통해서 유튜브 소위 말하는 이제 코어 팬덤이라고 합니다. 유튜브의 코어 팬덤, 좋아요도 누르고 공격적으로 댓글도, 그러니까 긍정적인 댓글이죠. 그 다음에 이제 관심을 갖는 라이트한 팬덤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막 적극적으로 댓글 달고 이런 건 아니지만 한번 음원을 들어서 음반을 한번 사본다든지 그런, 어, 코어 팬덤과 라이트 팬덤이 고르게 늘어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소위 말하는 그 미국의 뭐죠? 빌보드 핫 이백, 핫 이백까지는 안 들더라도 어, 뭐 동남아시아라든가 일본, 그러니까 해외 그 차트에 순위가 올라가는 그 소위 말하는 저연차 아티스트들이 상당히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연 규모가 오만 석 이상, 오만 석 이상, 그러니까 일본으로 치면 돔투어라고 하죠. 돔투어. 그다음에 뭐 미국 같은 경우는 뭐 풋볼, 어, 엔에프엘 경기장 이런 데 막 오만 이상 들어가는 게 뭐 예전에 비티에스, 뭐 트와이스, 그다음에 블랙핑크만 들어갔다면 지금은 뭐 이제 르세라핌, 뉴진스, 뭐 스트레이키즈, 뭐 티엑스티 다 들어가고요. 뭐 엔하이픈 이런 데, 아, 그다음에 지금 에스엠 같은 경우는 에스파가 있죠. 네, 에스파 이렇게 저연차 아티스트도 다 지금 그 돔투어, 뭐 도쿄 돔투어, 뭐 그 삼만 명, 오만 명 이상 큰 그 공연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기대감을 갖고 있는데 그 앨범 피크 아웃 우려가 중국에 대한 포지션 때문에 굉장히 앨범 peak out, peak out이다 했는데, 사실은 앨범 피크 아웃 우려 관련돼서는 조금 과도하다는 측면이 있는 게, 중국 포지션은 하이브나 제이와이피, 와이지 같은 경우는 십 퍼센트도 안 되고요. 에스엠이 십오 퍼센트가 좀 넘는데 에스엠 합산해도 전체 우리 앨범 수출액 자체는 십이 퍼센트 정도 미만이다. 그래서 그 과도한 우려라고 보고 있고, 앨범 자체가 워낙 엄청나게 많이 팔렸기 때문에 그거보다 더 많이 올라가려면 당연히 성장률 둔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과거에 진짜 재미난 사례가 이천이십 년도에 트와이스가 어, 앨범 판매 피크 아웃 우려가 있었어요. 그때 이 집 앨범이 뭐 안 팔린다고 해가지고 피크 아웃 우려가 있었는데, 그래서 주가가 엔터주가 안 좋았는데 바로 그 다음 연도 이십일 년도에 트와이스의 공연이 초대박이 터지면서 공연이 기존 작년 이십 년 대비 이십일 년 공연이 두 배 이상 성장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큐의 성장인데 앨범만 보지 말자. 앨범 판매량 일부 줄어들 수 있어도 큐의 성장은 앨범 외에 음원, 음원이 제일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공연 매출. 근데 앨범의 매출이 줄어드는 부분을 큐, 공연과 그 다음에 음원으로 충분히 커버가 가능하다. 그래서 아까 왜 큐브엔터의 아이들을 예를 들었냐면 유튜브 코어 팬덤, 그 다음에 앨범을 사는 라이트 팬덤, 그 다음에 뭐 유튜브라는 자체 플랫폼, 그리고 그 음원 다운로드 수, 이런 거가 골고루 다 성장하는 게 당연히 하이브, 제이와이피, 에스엠이 모든 아티스트, 저연차, 고연차 아티스트가 모두 골고루 성장하고 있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엔터주는 제이와이피, 하이브 주가만 빠져, 빠졌지 펀더멘탈에 대한 변화보다 주가가 과도, 과도하게 빠진 측면이 있고요. 또 이렇게 또 좋게 얘기하면 또 매수 매도 추천이라고 생각하는데 저희는 리딩방이 아닙니다. 절대 매수 매도 추천 아니고요. 그냥 투자 아이디어를 공유하고 같이 제이와이피나 뭐 하이브나 이런 좋은 기업들에 대해서 같이 분석하기 위함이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현대오토에버도 이십 퍼센트나 빠지면서 굉장히 부진한 모습을 겪었는데, 현대오토에버도 사실은 자율주행 관련돼서 지금 레벨 쓰리, 레벨 포가 아마 이십사 년도에 엄청나게 많이 레벨, 자율주행 이슈가 엄청나게 많이 나올 거예요. 그거 자율주행 소프트웨어보다 먼저 차량용 반도체 텔레칩스나 이런 회사들이 먼저 주가가 선반영한 측면이 있는데, 자율주행 레벨 쓰리, 레벨 포 관련돼서는 상당히 어, 현대기아차도 엄청 잘하고 있고요. 뭐 테슬라는 말할 것도 없고요. 글로벌 완성차 업체들이 어, 전기차 성장과 더불어서 같이 가는 게 자율주행에 대한 모멘텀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오토에버는 제가 디테일하게 업, 업, 업데이트 해드릴 건데, 주가가 단기간에 지금 일월 이일부터 이십 퍼센트 빠지니까 뭔가 현대오토에버, 현대오토에버에 어, 뭔가 펀더멘탈에 문제가 있다고 오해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건 전혀 아니고요. 현대오토에버도 아직 제가 실적 파악을 못해서 사 분기 실적까지 나오면 한번 업데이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차량용 소프트웨어 쪽에 가장 좀 주가 변동성이 큰데, 그래도 소프트웨어 워낙 글로벌로 미국 회사 소프트웨어 강한 층이 많기 때문에 그, 그냥 미국 회사를 투자하는 게 더 맞는데, 그래도 국내에서 소프트웨어 관련된 쪽은 현대오토에버는 그래도 계속 봐야 된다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너무 어려워요. 유한양행하고 한미약품 너무 어려운데, 지금 그 유한양행하고 한미약품 관련돼서는 일라이릴리가 그 글로벌 top 파이브에 들어가는 이제 빅파마 일라이릴리가 임상 이상 지금 그 지엘피 원 계열로 비알코올성 간염 치료제 내쉬라고 하는데, 그게 이제 메쉬로 이제 명칭이 통합됐는데, 그 메쉬 치료제 관련돼서 지엘피 원 계열을 쓰는데 임상 이상에서 상당히 좋은 그 그걸 얻었습니다. 좋은 임상 결과를 얻었고 임상 이상 승인 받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임상 일라이릴리의 임상 이상 그 비알코올성 간염 치료제, 예, 그 지방간이죠. 지방간이라고 쉽게 말하면 지방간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뭐 비만, 그다음 뭐 운동 부족, 과체중, 이게 다 지방간염 걸릴 확률이 높은 건데, 지방간염이 미국 성인 남성의 육 점 오 퍼센트 이상이 이 다 비알코올성 지방간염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비알코올성 지방간염 치료제 그 내쉬, 예, 그거는 다 비만 치료제하고 엮여 있는데, 그래서 그거랑 같은 지엘피 원 계열을 쓰는 거, 네, 과제 내드릴게요. 이거 어려운 거 아니거든요. 지엘피 원 계열이 뭔지 엄청 중요한 개념이어서 지엘피 원 계열에 대해서 개념을 좀 찾아보시고요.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래서 유한양행하고 한미약품이 이 지엘피 원 계열 관련돼서 주목을 받고 있고요. 한미약품은 그 임성기 회장님, 작고하신 임성기 회장님 둘째 딸이 지금 뭐 한미약품도 지금 사실 뭐 오씨아이 홀딩스랑 뭐 합작해서 지분 싸움 하는 부분도 있죠. 근데 그 따님이 한미약품의 가장 중요한 핵심 플랫폼으로 이 비만 치료제를 주력으로 지금 한미약품의 주력으로 지금 하려고 하고 있고요. 한미약품이 과거에 이 비만 치료제가 아닌, 어, 다른, 다른 기전 치료제로 빅파마랑 이 기술 이전 협의를 하다가 어, 그 다른 치료제, 갑자기 그 아마 당뇨, 당뇨병 아니면 어떤, 네, 그건 제가 확인해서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그 다른 치료제 기전을 하다가 이게 비만 치료에도 효과가 있다고 해서 지금의 가장 핫한, 엄청나게 핫한 뭐 삭센다, 위고비, 그 다음에 마운자로 이 세 개 치료제보다 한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좀 한미약품의 치료제가 더 효능이 있다는 그게 나와서 지금 비만 치료제 관련돼서도 한미약품이 국내에서는 가장 큰 모멘텀을 받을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앞단에 이제 두산 로보틱스가 이십칠 퍼센트 정도 빠졌는데, 두산 로보틱스도 뭐 큰 악재라기보다는 이미 너무 십일월, 십이월 달에 주가가 선반영한 측면이 있어서 저는 두산 로보틱스가 좀 건강한 조정을 받고 있는 게 아닌가 그렇게 보고 있고, 아니나 다를까 오늘 조금 이제 바닥권에서 다시 좀 반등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산 로보틱스의 핵심은 결국은 두산 로보틱스도 capa를 늘리고 이 가장 기술적으로 난이도가 높은 가반하중이 가장 높은 분야에서 두산 로보틱스가 탑이기 때문에 지금 대만의 테크맨, 테크맨 로봇이라는 회사랑 글로벌 삼, 사 등을 달리고 있는데 시장 침투율 자체가 영 점 구 퍼센트밖에 차이 안 나기 때문에 충분히 글로벌 삼 위권으로 올라갈 확률이 높다고 보고 있고요. 두산 로보틱스도 CAPEX를 이제 두 배 이상 늘리기 때문에 그 부분이 이제 매출에 이제 순차적으로 이십사 년, 이십오 년 반영될 건데, 문제는 흑자 전환 시기입니다. 언제 흑자 전환할지, 이제 로-, 두산 로보틱스 측에 따르면 올해 흑자 전환한다고 하는데 실적 나와 봐야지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두산 로보틱스는 이제 아마 계속 그 협동 로봇 관련된 거, 뭐 그 로봇 관련된 이슈가 앞으로 계속 좀 많이 나올 것으로 봅니다. 그래서 로봇 관련돼서 중요한 이슈가 나오면 좀 계속 업데이트 해드리기, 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네, 두 번째 페이지는 뭐 알테오젠 계속 뭐 자세히 말씀드려서 어, 넘어가고요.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네, 엄청나게 많이 말씀드렸는데 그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영상 잘 안 보시더라고요. 최근에 일월달 대비해서 사십 퍼센트 이상 수익, 어, 사십 퍼센트 이상 일월달 대비해서 상승했고요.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은 증권사에서도 목표가를 계속 올리고 있습니다. 예. 이것도 실적 나와서 특이사항이 있으면 꼭 업데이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저는 어, 계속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핵심은 그거예요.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같은 경우는 이 변압기, 차단기 이런 전력기기가 지금 뭐 특히 차단기 같은 경우는, 변압기 같은 경우는 없어서 못 팔 정도로 지금 뭐 쇼티지 상태라서 납기가 예를 들어 보통 변압기 차단기 삼 개월 납기라면 지금 뭐 일 년 육 개월을 대기해서 받을 물량이 있을 정도로 중동, 북미, 유럽, 네, 동남아시아까지 다 터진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네, 오리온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에이디씨 이중항체 플랫폼 레고캠바이오 인수해서 그것 때문에 주가가 뭐 박살이 났었는데, 오리온은 일단 결론적으로 레고캠바이오 인수할 만큼 충분한 자금 여력을 갖고 있다. 재무구조 굉장히 탄탄한 회사고, 중국에서 뭐 손꼽을 정도로 유일하게 실패 안 한 회사죠. 중국 진출해서 롯데, 뭐 신세계, 뭐 이마트 다 문 닫고 돌아오는 마당에 오리온 중국에서 뭐 언제 때 초코파이냐 하지만 초코파이가 진짜 네, 중국과 러시아 그다음 베트남에서 뭐 초대박 히트를 쳤고요. 초대박 히트는 계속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해요. 초코파이로 끝나지 않고 뭐 양산빵, 뭐 에너지빵 엄청나게 카테고리가 확장되고 있다. 그래서 저는 오리온 어, 워낙 삼양식품을 좋아하지만 삼양식품만큼의 오리온 포텐이 있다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리노공업도 한번 짧게 다뤄드렸었고, 네, 한화시스템이 헤이, 한화시스템이 한화그룹의 현대오토에버 같은 회사입니다. 근데 특징은 이 국방, 국방하고 이 항공 쪽에 특화되어 있다는 거고요. 예, 그래서 이 회사도 어, 계속 추적해야 될 회사고요. 엄청나게 재미난 회사고, 제이와이피, 네, 제이와이피는 뭐 엔터주 중에서는 계속 뭐 top pick이라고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최근에 계속 부진했던 게 네, 이 클래시스하고 루닛입니다. 네, 클래시스 엊그제부터 엄청나게 반등 나오는데, 그 클래시스 같은 미용 의료기단이 대표적으로 사람들의 기대값은 높은데 이익 추정치는 계속 올라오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투자 아이디어를 얻을 때 주가는 사람들의 기대값도 높아야 되고, 사람들의 기대값이라고 하는 거는 multiple이라고 정의되고요. 사람들의 기대값과 그 회사가 벌어들인 이익이 둘 다 좋아야 되는데, 둘 다 좋으면 이미 주가가 너무 높은 상태잖아요. 그래서 이익은 계속 올라가는데 사람들의 기대값이 낮은 업종, 사람들의 기대값이 낮은 업종, 그러니까 기대값이 낮다는 거는 반대로 얘기하면 사람들에 대해, 사람들이 별로 관심이 없는 업종이라고 뭐 쉽게 말할 수도 있겠, 대체해서 표현할 수도 있겠는데, 전력기기 관심 아직도 별로 없어요. 신고가 계속 가는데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그러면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은 투자하기가 좋은 환경인 거예요. 이익은 계속 올라가는데 사람들 기대값이 낮으니까. 그럼 사람들의 기대값이 조금만 올라오면 주가가 어, 엄청나게 퍼포먼스가 폭등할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럼 또 그런 업종이 어디 있냐? 미용 의료기기입니다. 미용 의료기기가 클래시스 같은 회사가 클래시스, 원텍, 비올, 파마리서치 이런 회사들은 이익은 계속 올라와요. 근데 사람들 관심이 없어요. 기대값이 낮은 상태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기대값 조금만, 조금만 올라오니까 클래시스 같은 회사 주가가 좋았는데 갑자기 에이아이 반도체로 우르르 다 수급이 다 쏠려가니까 사람들 기대값이 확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좋은 투자 기회가 얻-, 얻어진 거죠. 엔터 마찬가지입니다. 엔터도 주가가 좋을 때는 이익, 이익도 계속 올라가는데 이익 올라가는 것만큼 사람들 기대값이 진짜 빠르게 올라왔거든요. 근데 갑자기 에이아이 반도체 우르르 다 가니까 뭐 갑-, 요새는 또 정부, 정부의 저 피비알 얘기하는데 그거 관련돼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정부의 저 피비알 관련돼서 저 피비알 관련주라고 해서 현대기아차 올라갔잖아요. 자동차는 예외로 할게요. 정부의 저 피비알로 올라간 게 보험주, 금융주, 은행주, 뭐 증권주, 주식 투자 자체가 미래 가치에 대한 성장 동력을, 우리가 미래 가치에 대한 성장 동력을 현재 가치로 할인해서 사는, 어, 꿈을 먹고 사는 건데, 은행, 금융사, 어, 보험사, 저도 <laughs> 증권사에도 있었고 운용사에도 있었지만 이런 회사들이 미래 가치가 있는지 저는 심각한 question mark고요. 이런 회사들이 개인 투자자들의 빨대 꽂아서 피 빨아먹는 회사들이잖아요. 은행이 뭐 순이익 뭐 지금 사조 가까이 났다고 하는데, 그거 개인 투자, 개인 은행 예적금 산, 넣는 사람들한테 예적금 이율 확 올려줍니까? 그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성장성도 떨어지는데, 피비, 피비알이라는 거는 알오이, 자기자본 이익률이 좋아야 돼요. 아니면 주식수를 소각하거나 자사주를 소각하거나, 예? 주주 환원을 해가지고 그 자산가치 활용을 높여야 되는데, 그냥 피비알만 낮다고 절대 그렇게 투자하시면 안 되는데, 자동차는 좀 예외긴 해요. 왜냐, 현대기아차는 워낙 자동차 휘발유차도 잘 팔고, 그 다음에 휘발유차도 잘 팔고 전기차도 워낙 잘 팔고 계속 성장을 하니까. 그런데 그냥 정부에서 저 피비알주 모멘텀으로 엮여서 한 뭐 은행이니 보험이니 이런 회사들 계속 갈까요 주가? 그쪽으로 잠시 저는 쏠림이 있었다고 보고, 다시 성장주로 가. 그거 그런 무슨 저 피비알주 테마 가는 바람에 잘 나가는 바이오 회사들, 어 뭐 최근에 다시 회복되긴 했지만 알테오젠, 로봇 관련된 회사들, 뭐 클래시스 같은 미용 회사들, 엔터 관련 회사들이 전부 다 박살난 거예요. 그 저 피비알 때문에. 그래서 이거 상당히 뭔가 잘못됐고, 저 피비알이 뭐 중요한 게 아니고 저 피비알 그 이슈가 될 때 실질적으로 자사주 소-, 소각하면서 주주 환원하고 배당 많이 주고 실질적으로 알오이를, 어, 올리는, 예, 자기 자본 이익률이 좋은 회사. 그래서 제가 그것도 표 만들다가 자료 찾기가 너무 힘들어서 제가 그거 꼭 만들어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저 피비알이 중요한 게 아니라 알오이가 높으면서 주주 환, 주주 환원율이 높으면서 배당률이 높으면서 갖고 있는 회사 순현금이 많은 회사가 진짜 저 피비알 수혜준 거예요. 그런 회사를 투자하셔야 되는데, 그거는 제가 아마 다음 주쯤이면 정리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저 피비알이 정부 정책과 상관없이 진짜 저평가된 종목이 어떤 회사들인지 한번 업데이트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파크시스템즈는 다를 거여가지고, 네, 넘어가고, 네, 엔켐은 이백삼십이 퍼센트 올랐어요. 그래서 엔켐 이백삼십이 퍼센트 올랐는데, 엔켐에 물론 당연히 제일 센 놈을 매매하는 게 상당히 확률이 높긴 해요. 저도, 저는 밥만 먹고 매매 트레이딩 하는 전업 투자자라서 매매를 할 수는 있는데, 근데 뭐 더 이상 이제 그 엔켐 같은 건 매매를 안 하고요. 중요한 거는 사실은 그 다 본업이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이 올라가는 종목 쫓아가는 거 굉장히 위험하다고 보고 있고요. 어, 근데 물론 제가 이제 뭐 오십이 주 신고가를 다루거나 실적 좋은 아이디어를 다루면 주가가 높은 위치에 있는 종목을 다룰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건 양해를 부탁드리고, 그래서 저는 엔켐보다 저도 한번 계속 발굴을 해볼게요. 엔켐만큼 실적이 나오는데 상대적으로 덜 주목받은 회사들을 저는 보는 게 더 맞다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실적은 나, 나오는데 어, 엔켐보다 덜 주목받는 이차전지 회사들이 당연히 있습니다. 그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엔켐하고 동화기업 갈 때 같은 전행 모멘텀인데 솔브레인하고 솔브레인 홀딩스는 전혀 주가가 일도 반영이 안 되다가 이제 막 가기 시작하거든요. 근데 솔브레인하고 솔브레인 홀딩스는 어떤 모멘텀이 있죠? 반도체의 모멘텀이 있어요. 전공정에 들어가는 소모품이, 그 시가의 소모품이 솔브레인하고 솔브레인 홀딩스가 상당히 뭐 국내에서 뭐 삼성전자 말로 압도적인 지위를 차지하고 있거든요. 그렇게 더블 모멘텀이 있는 게 저는 굉장히 유리하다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어, 엔켐을 통해서 예를 들어 투자 아이디어를 얻으면 차라리 솔브레인이나 솔브레인 홀딩스를 투자하는 게 맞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요 세 번째 페이지가 마지막 페이지인데요. 네, 세 번째 페이지. 네, 제가 지금 티씨스틸을 한번 업데이트 해드리려고 하는데 지금 자료가 조금 부족해서 티씨스틸하고 삼화알미늄 비교하는 거 자료 수집이 되면 꼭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보면 가온칩스, 테크윙 다 뭐 에이아이 반도체 엮인 주식들이 나만 주식이다 하고 가는데, 이게 계속적으로 추세적으로 이어질지는 사람들의 기대값은 지금 엄청 뻥튀기 돼서 올라와 있습니다. 그럼 거, 그거에 따라서 실적이 뒷받침되는지 그걸 꼭 꼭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걸 보셔야 되고요. 에스피지도 로봇 관련된 감속기, 감속기가 제일 중요한 부품이거든요. 감속기가 쉽게 말하면 이차전지를 치면 배터리입니다. 배터리. 아, 이차전지를 치면 배터리고요. 배터리에 들어가는 양극재 포지션이라고 보면 돼요. 근데 감속기 엄청 중요한데 어, 역시나 로봇주가 두산 로보틱스, 레인보우 로보틱스 못 가니까 에스피지도 같이 못 가요. 그게 같이 그 모멘텀 같이 움직이는 거 꼭 생각하셔야 되고요. 삼화알미늄 티씨스틸 업데이트 해드릴 때 당연히 대주전자재료도 업데이트 해드릴 거예요. 어, 대주전자재료 <laughs> 관련해가지고 주가 빠지니까 막 얘기하시는 분들 많은데 절대로 주가의 매수 매도 그 다음에 뭐 타점 말씀드리는 거는 저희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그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어, 주, 그 소위 말한 리딩방이 하는 그 주식 관련돼서 그 매매 관련된 부분은 직접 본인이 하셔야 돼요. 그분들이 다 지금 뭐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아라 하는 거 그분들이 다 신이 아니잖아요. 말이 안 되는 거고요. 그건 진짜 본인이 정하셔야 돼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매수 매도 관련돼서는 본인이 당연히 책임지는 거니까 본인이 그 기준을 삼으셔야 됩니다. 특징적인 거는 계속 봐야 될 종목은, 네, 저는 이차전지 당연히 계속 업데이트 해드릴 거고, 로봇 관련돼서 최근에 소개해드린 이 티로보틱스, 네, 물류로봇 관련돼서 티로보틱스도 네, 계속 봐야 될 종목이라고 보고 있고요. 엘지 이노텍 벤더사 그 선정된 이후로 아마 수주에 된 부분이 나올 거고, 에스케이온이랑 이제 라인 하나 이백구십억 라인 하나 선정됐잖아요. 삼십 개 라인이 남아있거든요. 그럼 구천억이에요. 그럼 구천억 중에 절반만 해도 사천오백억 매출이 add되는 상황인데, 아무리 에스케이온이 지금 어렵다고 해도 장비랑 미리 인프라는 미리 세팅이 돼야 되거든요. 그거 관련된 충분한 기대감을 갖고 있다 말씀드리고, 그리고 이제 인텔리안테크, 네, 인텔리안테크도 최근에 과도하게 좀 이십일 퍼센트 조정을 받았는데, 인텔리안테크 관련된 부분도 우주항공 부분이 완전히 정부의 뭐 저 피비알 수혜주, 피비알 value up 수혜주, 그 다음에 반도체 에이아이 반도체 수혜주에 따라 철저하게 좀 소외된 측면이 있다. 그래서 인텔리안테크도 실적 나오면 업데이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업황 한번 네, 짚어드렸습니다. 네, 장시간 동안 이 김지훈의 훈훈한 주식 그 관련된 한 번씩 언급드렸던 이 방송에 나왔던 종목 지금 총 마흔아홉 개인데요. 마흔아홉 개 종목 중에 특징적인 종목들 말씀드렸습니다. 네, 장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